지금 말 그대로 정말 게임이 끝났습니다. 또다시 역대급 소식이 나와주었는데 이미 신고가 랠리 시작한 리플 엑스알피가 사상 초유의 폭등 만들어낼 겁니다. 제가 지금 어째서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앞으로 정말 리플 엑스알피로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챙겨 나가야 할지 그 방법 오늘 영상을 통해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엑스알피는 이제 limit이 풀려서 계속해서 올라가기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며 우상향 그려나갈 건데 차트 한번 볼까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이 매물대 뚫어줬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것이고 정말 이 라인이 가격을 결정지을 정말 중요한 갈림길이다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이 전고점 부근을 시원하게 상방으로 뚫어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육천 원대까지도 빠르게 상승 나와줄 겁니다. 물론 이 가격대까지 한 번에 올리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부근까지 내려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 가격대 아래로 더 빠질 가능성은 희박하고 빠진다면 오히려 저희에게는 다시 찾아온 기회의 자리입니다. 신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저점에서 리플을 잡으실 수 있는 거고 기존 홀더분들은 한 번 더 저점에서 수량을 늘려 수익을 키울 수 있는 자리가 나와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새롭게 나와준 역대급 호재들 전해드리면서 리플 엑스알피 홀더분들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추가 매수 타점, 신규 진입 타점까지 확실하게 진입 타점 잡아드려서 최고점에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보실 수 있게 전부 찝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말뿐인 사람이 아닙니다. 제 계좌 전부 다 오픈해서 진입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공유하고 있죠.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고 저만의 진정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제가 이만큼 돈이 있다 돈 자랑하는 게 아니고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장기, 단기, two track으로 나눠야 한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비트, 리플, 이더처럼 내재 가치가 높고 세력과 기관들의 유입이 끊이지 않는 코인들은 장기로 가져가고 나머지 코인들은 무조건 단타로 진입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알트코인들 급등과 급락폭 예측 쉽지 않죠. 수익 중에도 금세 마이너스로 돌아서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돼버리는 허탈한 경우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손절하고 단기 반등 노려 단타로 진입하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지키면서 계좌 우상향 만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칼같이 손절이라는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손해 많이 봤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간 종목들도 보유해 봤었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절 가능하죠. 하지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가고 손실 금액이 몇백에서 몇천 이상으로 그리고 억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손절 가능하신가요? 저는 안 됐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었고 죽고 싶고 그랬었죠. 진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더군요. 그렇게 멘탈이 탈탈 털려 나가 있다 정신 차려 지금의 시드머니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허무맹랑하게 몇천 프로 수익 안겨드리겠다, 무슨 종목 몇만 프로 갈 거고 이 수익 안겨드리겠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그저 앞으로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정말 제가 진입하고 제가 매도하는 가격 전부 공유해드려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찍어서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승률 구십 퍼센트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꾸준하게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복리 형식으로 시드머니 불려 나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도 새롭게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리플 엑스알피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 신규 진입 타점 잡아드리고, 이미 들고 있지만 수량 늘려서 더 큰 수익 보고 싶으시면 홀더님들을 위해 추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거고, 확실하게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아무 걱정 마시고 공유 받으셔서 그대로만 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다고 약속 드리겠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 너무 쉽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보시면 제가 구글폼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들어오셔서 일 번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라고 적어서 마지막까지 작성하신 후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분은커녕 삼십 초도 걸리지 않는 시간 투자하셔서 성투의 길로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스팸 아니고 금전 요구 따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출해주시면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 물린 종목 때문에 대응법 알고 싶으신 분들은 사 번란에 내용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진짜 너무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우리를 계속 웃고 울게 만들던 리플, 이제는 정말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제 완벽하게 걱정은 접어놓고 돈 복사 되는 것만 보면서 기분 좋아질 일만 남았습니다. 자, 대박 소식이 하나 나와주었는데 그동안 너무나 많은 호재들이 나와주었지만 계속해서 리플의 발목을 붙잡던 규제의 불확실성, 이제는 정말 말끔하게 해결됐습니다. 리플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라는 벌금을 에스이씨에 납부하면서 사실상 소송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법적 규제가 완벽하게 해소됨으로써 기관 및 큰 손들은 더욱더 리플 엑스알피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할 거고, 이 거대 자금이 유입된다면 엑스알피 가격 바로 반응 나와줄 겁니다. 강력한 슈팅이라는 반응이요. 여기에 더해 클래리티 법안 통과까지 되었습니다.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닌 별도의 자산군으로 분류하는 명확한 법적 기반이 마련되어 이제 리플에게 날개까지 달리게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다냐? 아닙니다. 진짜 리플 호재 지금 쏟아집니다. 쏟아져. 지니어스 법안 알고 계시죠 여러분? 지니어스 법안이 드디어 통과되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최초의 연방법 규제 법안 통과로 리플의 알엘유에스디의 미국 실사용도 이제 탄력을 받게 될 거고, 진짜 가격 어디까지 올라갈지 정말 무섭습니다. 그리고 현재 리플은 또 하나의 대형 프로젝트에 참여를 시작했습니다. 두바이의 부동산 토큰화 프로젝트인데 쉽게 말해 암호화폐로 부동산 거래가 가능해졌다. 엑스알피 레저상에 부동산의 소유권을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었고, 이건 리플이 두바이 토지청과 단순 파트너십이 아니라 디지털 자산 수탁 서비스를 직접 제공하게 된 거죠. 근데 정말 리플의 씨이오, 사람들이 빵형이라 부르는 브래드 갈링하우스 큰 그림 미친 것 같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금 두바이로 암호화폐 큰 손들이 전부 모이고 있는걸요. 이천이십오 년에 약 만 명에 가까운 암호화폐 백만장자가 두바이로 이주할 거라고 하는데, 암호화폐 소득에 대한 세금이 없고 규제가 확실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주하고 있는 건데 부동산 프로젝트에 참여한 리플이 중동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나선 거죠. 이미 중동 지역은 오일머니뿐 아니라 돈이 많이 모이는 동네인 건 아실 거고 이 시장을 리플이 선점한다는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진짜 암호화폐 시장 리플이 선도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정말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모든 리플 관련 정보들 수집하여 타이트하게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믿고 따라만 와주시면 수익 무조건 만들어 드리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만 주시면 됩니다. 제가 리플 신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과 추가 매수해서 수량 늘려 더 큰 수익 원하시는 홀더분들 정확하게 진입 타점 잡아드리고 완벽하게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고점 매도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받으시는 방법도 현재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구글폼 링크를 걸어 두었는데 들어오셔서 일 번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만 적어서 마지막 항목까지 정확하게 빠짐없이 기재해서 제출만 해주시면 되고 상담 후 개인정보는 무조건 파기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팸 아니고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 돈 많기 때문에 그럴 일도 없고요. 자, 문의 주시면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 수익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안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이라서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셔서 받아보신 후에 그냥 지켜만이라도 보세요. 말씀드렸듯이 찝어드리는 종목들의 승률 구십 퍼센트입니다. 말 그대로 인생 역전 타점 잡아드리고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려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정말 알려드리는 매수가에 들어가시고 매도가에 걸어두시기만 하면 수익 납니다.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걸어둔 구글폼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영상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양식에 맞게 작성하셔서 제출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빠르게 매수가, 매도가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일 분은커녕 삼십 초도 걸리지 않는 시간 투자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오피셜 트럼프 백이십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이백사십팔 퍼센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백팔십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삼백오십이 퍼센트. 아무리 장이 안 좋고 코인으로 이제 돈 못 번다 해도 이런 대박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함께하고 계셨고 이 수익을 절반씩만 가져가셨어도 여러분들은 지금 원금 복구하시고 웃으면서 매매 중이셨겠죠. 제가 이렇게 대폭등 나오는 몰빵 종목들 밤잠 설쳐가며 발굴하고 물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거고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여지껏 느끼셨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오르네라는 열받는 상황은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고 몰빵 코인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링크 입장하셔서 구 번 고프로 적으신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빠르게 신규 진입 종목명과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